네, 안녕하세요. 슈퍼직장인입니다. 음, 오늘은 휴마시스의 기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. 어, 일단 차트를 좀 보시면은 휴마시스 지난 전일 거래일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이제 오늘 좀 이제 약보합 보이고 있는데, 어, 휴마시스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은, 어, 이제 여성 임신 진단이나 이제 배란 뭐 진단 테스트기를 만드는 회사예요. 예. 저는 이게 잘 모르겠지만 아마 여성분들이라면은 휴마시스 기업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, 어, 일단 휴마시스 차트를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도부터 갑자기 이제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. 이제 그런 이유를 좀 살펴보면은 이제 십칠 년도에 스펙 상장으로 이제 우회 상장에서 들어온 기업이에요. 네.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해서 좀 특징을 살펴보면은, 자, 이 실적에서 볼 수가 있는데, 지난 이천십칠 년도 실적을 보시면은 이제 당기순이익이 많이 빠진 부분이 있죠. 갑자기. 어, 그래서 이 실, 이 빠진 비용을 살펴보면은 지난 십칠 년도에 그 스펙 상장하면서 나왔던 합병 비용 부분이랑 이제 무형자산 개발 재평가로 이제 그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된 부분인데, 어, 이런 이유로 단발성 비용이 발생된 부분이라서 이제 추가적으로 비용이 발생될 거라고, 어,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, 음, 그 긍정적인 부분, 좀 시장 그 이슈상 몇 가지를 이야기를 드리면은, 일단 이번에 브라질 그리고 이란, 인도네시아 쪽에 이제 인허가가 완료가 돼서 추가적으로 실적 증진에 대한 기대감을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원래 이 팔고 있는 그 제품들이 고마진 제품이어 가지고 장기적으로 갈수록 추가적인 이익 개선이 기대된다는 부분, 네, 그, 그 부분을 좀 살펴볼 수가 있고, 어, 지난해 이천십칠 년도에 아, 오월쯤에 어, 그 유한양행하고 그 C형 간염 신속 검사 키트를 이제 독점 공급 계약을 했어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시장에 매출이 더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, 그리고 그 휴마시스를 보시면 이제 그 터키 쪽에 마찬가지로 이제 테스트 검사기기를 입찰을 확정을 해서 어, 전년도에 삼억 정도의 매출을 냈다면은 요번에 이제 한 그 두 배, 오억에서 육, 육억까지 이제 매출을 확대시킬 전망이라는 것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내년에 있을 그 이슈를 보면은 어, 휴마시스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그 여성 주기 호르몬을 검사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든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내년에 추가적으로 어, 여러모로 긍정적인 이슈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나 이제 좀 걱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게 어, 휴마시스가 이 재무를 보시면은 이 올해 초에 삼월에 그 전환사채를 청구를 했어요. 음, 보통 그 우회 상장하는 기업들은 그 처음에 이제 그 투자 그 물량이 좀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인데, 어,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언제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서 어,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증가 후 자본이 이십칠억으로 나와 있죠. 예. 이십칠억으로 나와 있는데, 그래서 이 실적을 보시면은 음, 자본금에서 네, 요번에 이제 이십육억 자본금이 어, 만약에 이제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아마 이제 그 부분이 좀 그 매도 물량이 나오는 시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면서 어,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물량이 나오는 때는 제가 확인하면서 카페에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남겨드릴 테니까 네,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